오늘은 먼지 많고 거친 현장에서 설치 복잡한 가이드레일 없이 간단하게 목재나 합판을 일자로 깨끗하게 자르고 싶다면 주목하세요. 미친 공구회사 웍스에서 진짜 말도 안 되는 금액 구만 원에, 구십만 원 아니고 구만 원에 충전식 원형톱 세트를 거의 공짜로 퍼준다고 하니까 오늘 영상은 꼭 끝까지 봐주세요. 자, 마음이 급하니까 바로 가시죠. 오늘 소개할 제품은 웍스 원형톱 중 가장 혁신적인 모델, 가이드레일 없이 직진 커팅이 가능한 이그잭트랙 원형톱 더블유엑스 오삼공 세트 모델입니다. 일단 이 제품 충전식인데도 불구하고 거의 전기 원형톱급 힘을 내는 무부하 회전수 사천구백 알피엠 제품으로 현재 이 구역 일 등 모델인 디월트 디씨에스 삼구일 모델과 비슷한 사이즈에 비슷한 스펙 값인데 가격은 반의 반도 안 돼서 요즘 가정이나 현장에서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인데요. 근데 놀라지 마세요. 오렌지 이 암페어 배터리와 충전기를 넣은 이 전체 세트 가격을 진짜 말도 안 되는 금액 단돈 구만 원에 쏩니다. 역대급 가격입니다. 다시는 올 수 없는 가격이고요. 만약 집이나 현장에서 목재, 판재 등을 절단하거나 가구를 만들 합판 원목을 직접 재단하고 싶다면 서두르세요. 정말 둘도 없는 기회입니다. 자, 그럼 이 이그잭트랙 원형톱 더블유엑스 오삼공 모델 도대체 어떤 미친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제품 충전 제품답게 사이즈가 엄청 작고 가볍습니다. 근데 이렇게 작은 사이즈에 무부하 회전수가 사천구백 알피엠으로 현재 백육십오 밀리미터 같은 사이즈 절단날을 사용하는 디월트 디씨에스 삼구일과 회전수나 파워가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이 제품에는 일반적인 원형톱과는 다른 아주 특별한 직선 자르기 보조 시스템인 이그잭트랙 가이드 플레이트가 톱 밑에 달려 있어서 합판 끝에 원형톱만 맞춰 놓으면 별도의 가이드레일 없이도 목재 엣지를 따라가며 자동으로 직선 절단이 가능합니다. 이제는 자도, 레이저도 다 필요 없습니다. 웍스의 이그잭트랙 시스템만 있으면 초보도 프로처럼 직선 컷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이 제품은 이그잭트랙 시스템 외에도 현장 작업자나 디아이와이 사용자를 위한 실질적인 장점들이 꽤 많은데요. 먼저 이 제품은 베이스를 틸팅해서 영에서 오십 도까지 각도 절단이 가능해서 모서리 마감이나 몰딩, 계단 작업에 사용하기 좋고 고속 회전 모터를 사용해서 사천구백 알피엠으로 빠르고 부드러운 컷이 됩니다. 확실히 회전 속도가 빨라서 저속 모델 대비 카팅면이 깨끗하고 날김 현상도 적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더블유엑스 오삼공은 백육십오 밀리미터 날을 사용해서 구십 도 기준 오십오 밀리미터까지 절단이 가능해서 일반 투바이포 구조목도 한 번에 절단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기본 패키지로 포함된 톱날은 텅스텐 carbide tip을 사용해서 목재뿐만 아니라 얇은 알루미늄, 플라스틱, 라미네이트도 절단이 가능하고 날 교체도 쉬워서 초보도 사용하기 정말 쉽습니다. 자, 어떤가요? 원형톱 하나로 흔들림 없이 직선 절단을 하고 싶다. 유선보다 힘이 센 무선 원형톱을 찾고 있다. 비싼 제품 말고 싸면서 좋은 제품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서두르세요. 유선 제품보다 싼 금액 구만 원에 최고 충전 원형톱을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텅스텐 carbide tip 톱날까지 기본 구성이라 초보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사용이 가능한 나만을 위한 최고의 충전 원형톱을 찾고 계셨다면 서두르세요. 아마 이번 제품은 진짜 눈 깜짝할 사이에 모두 소진될 듯합니다. 세상 어디에도 없는 말도 안 되는 가격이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구독도 꼭 해두셔야 합니다. 왜냐고요? 앞으로도 웍스 신제품 리뷰와 함께 이번처럼 말도 안 되는 특별 할인 이벤트도 저희 채널에서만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까지 공부 좀 하는 동네 형 윤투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